칼을 칼집에 넣어 검광이 밖으로 새나가지 않게 하고 금은밤과 같은 어둠 속에서 실력을 기른다. 조용히 때를 기다리며 힘을 키운다. 자신의 재능이나 명성을 드러내지 않고 참고 기다린다는 뜻으로 쓰이는 도광양회는 어떤 역사적 과정에서 파생되었을까? 중국의 현대사에서 그고사의 유래를 찾아보자. 그럼 이야기 속으로 꾸고우. 고사성어, 도광양회. 이야기의 등장인물. 등소평, 중국명 덩샤오핑. 쓰촨성 꽝안현 최싱향 바이팡촌 사람. 중국 공산당 제이 대 핵심 지도자, 마르크스주의자, 프롤레타리아 혁명가, 정치가, 군사가, 외교가. 중국 사회주의 개혁 개방 및 현대화 건설의 총설계자. 도광양회의 유래. 이 고사성어는 천구백팔십 년대 말 중국의 당시 상황하에서의 외교 전략적 방침을 논하면서 덩샤오핑에 의해 나온 말이다. 이 같은 사상은 중국 국정의 심각한 인식과 세계 정세의 전체적 국면에 대해 파악하는 기초 위에서 세워졌다. 그 근본적인 포인트는 스스로를 발전시키고 강대하게 만들기 위한 시간을 가져야 하고 독자성을 갖고 주도권을 잡을 시기와 형세를 잘 판단해야 하며 중국이 사회주의 길을 걷는데 자신감을 증강시키고 사회주의 깃발이 쓰러지지 않게 유지해야 한다는 것이다. 도광양회의 외교 전략적 사상은 덩샤오핑의 탄력적 실용주의와 개성적인 스타일의 구현이다. 유의어로 도광회적, 심장약허, 오군주장, 도괴장주가 있다. 그럼 여기에서 덩샤오핑 사상이 중국에 미친 영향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자. 덩샤오핑이 중국에 남긴 주요한 네 가지가 있는데 흑묘백묘론, 선부론, 도광양회, 집단지도체재가 그것이다. 흑묘백묘 준호서 취시오묘란 주장에서 나온 흑묘백묘론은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쥐만 잘 잡으면 된다란 의미로 이는 생산성을 높일 수 있다면 기존의 집단 농장 운영 형태가 아닌 각 농가의 단독 경영도 허용한다는 것이고, 더 나아가 공산주의든 자본주의든 백성들의 생활 수준을 끌어올릴 수만 있다면 경제 개방 정책도 허용하겠다는 실사구시의 정신이 깃들어 있다. 그리고 광동성 선전을 필두로 개혁 개방의 경제특구로 발전시키고자 하는 정책을 펴면서 먼저 부자가 될 수 있는 사람부터 부자가 되라는 슬로건을 내세웠는데 이것이 바로 선부론이다. 천구백팔십 년대 들어서서는 공산권 국가들의 경제가 구미, 일본의 선진 경제 강국에 비해 확연하게 낙후한 상황 하에서 또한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최빈국 중의 하나였던 한국마저도 빠르게 도약하는 제조업 강국으로 앞서가는 상황 하에서 선진국의 기술과 자본이 필요했던 중국으로서는 선진 자본주의 국가들과 맞서기엔 역부족이니 참고 조용히 힘을 먼저 길러야 한다는 도광양회의 전략을 펴게 되었다. 칠 인의 정치국 상무위원이 집단지도 체제를 이루어 권력의 견제와 균형을 이루는 제도는 중국만의 독특한 정치체제가 되었다. 그가 남긴 이러한 유산을 바탕으로 중국은 경제대국으로 발전할 수 있었고 세계의 공장으로 굳건한 자리매김을 할 수 있었다. 그런데 덩샤오핑이 살아 생전 주창한 향후 백 년간 군대는 인내하고 도광양회하라는 외교 전략은 현재 중국 최고 지도자인 시진핑 집권 후 폐기되었다고 해도 무방할 듯하다. 시진핑은 중국몽, 일대일로, 대국 굴기를 기치로 기세등등하게 약소 상대국들을 짓누르는 자세를 취하고 있다. 또한 제십구 차 당대회에서 시진핑은 덩샤오핑 시대 이래로 내려오던 집단지도 체제를 끝내고 일 인 지도 체제로의 노선 변경을 하였다. 중국은 일찍이 남중국해의 섬들을 사슬처럼 연결하는 가상의 선, 즉 도련선을 설정하여 태평양 진출 전략을 세웠다. 제일 도련선은 사세보, 오키나와, 대만, 한국을 아우르는 해역이고 제이 도련선은 일본의 요코스카, 필리핀, 괌, 마리아나 제도까지 이어진 광범위한 해역을 포함한다. 미중간 무역전쟁, 남중국해에서의 중국의 도련 전략과 미국의 항행의 자유작전이 맞부딪히는 일촉즉발의 상황 등 미중 패권 경쟁이 가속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의 앞날은 어떤 그림일까? 이러한 상황 하에서 대한민국은 어느 쪽 길을 선택해야 하는가?
제이 차 세계대전 말기에 소련은 대일 참전에 소극적인 입장을 취하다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미국이 히로시마에 원자 폭탄을 투하하여 일본의 패망이 앞당겨지는 것을 보고 이틀 뒤인 팔월 팔일 일본에 선전포고를 하고 대일 참전을 하였다. 일주일 뒤 일본 덴노는 무조건 항복을 선언하였고 소련은 결국 승전국이 되어 실리를 챙길 수 있었다. 국제정치는 냉엄한 현실이고 코리아 퍼스트, 우리나라 국익 우선주의, 전략 전술이 필요한 때다.